안녕하세요, 4학년 친구들. 온라인 수업 국어 첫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국어의 1단원은 생각과 느낌을 나누어요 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생각과 느낌이 서로 다른 까닭을 안다입니다. 국어 교과서 32쪽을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부터 그림 두 장을 보여줄 건데요. 그림을 잘 보고 그림이 어떻게 보이는지 말해보세요. 첫 번째 그림입니다. 나무에 걸터 앉은 한 소녀의 모습과 저기 멀리 보이는 원두막 두 채가 보이나요? 조금만 더 멀리서 한번 볼까요? 흰 수염을 기른 할아버지의 얼굴이 보이나요? 두 번째 그림입니다. 두 발을 높이 들고 있는 말 두 마리와 아래에서 쳐다보고 있는 늑대 두 마리가 보이나요? 그리고 조금 더 멀리서 보면 입을 벌리고 있는 한 아저씨의 얼굴이 보일 거예요. 자, 그러면 교과서의 그림을 보겠습니다. 1번 그림이 어떻게 보이는지 말해봅시다. 남자아이는 청록색의 모양을 보고 있고 오른쪽의 여자아이는 주황색의 모양을 보고 있네요. 남자아이는 무슨 그림으로 보았을까요? 네, 남자아이는 마주보는 사람으로 보였고 여자아이는 커다란 잔으로 보였습니다. 이렇게 그림이 서로 다르게 보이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32쪽 맨 아래 3번에 여러분들의 생각을 써봅시다.
다 썼나요? 자, 그럼 여기 초성이 나와 있는데 시옷, 히읗, 기역, 히읗에 들어갈 말을 생각해 볼까요? 같은 그림을 보고 사람마다 서로 다르게 생각하는 까닭은 바로 사람마다 처한 상황이나 경험에 따라 다르게 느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번엔 국어 34쪽을 펼쳐보겠습니다. 시가 한 편 나와 있는데요. 시를 같이 읽어보기 전에 선생님이 봄을 주제로 한 영상 세 가지를 보여줄 거예요. 여러분들이 영상 세 가지를 보고 봄과 관련해서 생각나는 것이나 느끼는 점이 있으면 자유롭게 말해보세요. 네, 여러분 잘 보았나요? 세 가지의 서로 다른 동영상을 보면서 어떤 생각과 느낌이 들었나요? 선생님은 봄날의 따스한 햇살 아래에서 우수수 떨어지는 벚꽃잎을 잡으며 놀던 생각이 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교과서 34쪽에 꽃씨 시를 읽어보겠습니다.
꽃씨, 김완기. 몰래 겨울을 녹이면서 봄비가 내려와 앉으면 꽃씨는 땅속에 살짝 돌아누우며 눈을 뜹니다. 봄을 기다리는 아이들은 쏙 손가락을 집어넣어 봅니다. 꽃씨는 저쪽에서 고개를 빠끔 얄밉게 숨겨두었던 파란 손을 내밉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시 꽃씨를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네, 잘했어요. 시에서 여러분들이 느꼈던 재미있는 부분은 어디인가요? 시를 읽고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들었나요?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봄비가 내려와 앉는다고 하니까 비가 사람같이 느껴져. 난 봄비가 내려와 앉는다고 해서 새를 떠올렸어. 자, 이렇게 같은 시를 읽고 나서 서로 생각과 느낌이 다른 이유는 뭘까요? 네, 맞아요. 아까 말했듯이 사람마다 처한 상황이나 경험이 서로서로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나와 생각이 같을 수도 있지만 서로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서로의 생각과 느낌을 같이 나누고 서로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는 시를 읽고 여러분의 생각과 느낌을 표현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